네. <laughs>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네, 신명기 삼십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아, 잠시만요. 네. <laughs> 우리 다 찾으셨으면 삼십삼 장 일 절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아멘. 아, 오늘 아, 제가 간단하게 또 메시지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맥추감사 주일인데요. 아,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목사님이 처음 이제 또 예배 시작 전에 또 사회 보실 때도 간단하게 그 맥추에 대한 의미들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음, 아, 저도 동일합니다. 아, 칠월 첫 주 육 개월 동안의 시간들을 한번 또한 되돌아보고 또 하나님께 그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시간, 그리고 앞으로 또 우리가 살아가야 될 그 육 개월의 삶들을 믿음으로 고백을 드리는 시간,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오늘은 지난 육 개월 동안에 한숲 안에 있었던 감사가 어떠한 감사가 있는지 그것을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들을 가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한 가지가 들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어, 앞으로의 삶들을 우리가 좀 축복해야 되겠는데 오늘 신명기 삼십삼 장 일 절 말씀이 이렇게 나오죠. 우리 같이 한번 읽었었지만 우리 한 번 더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일 절입니다. 시작. 네. 오늘 말씀에서 모세는 죽기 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마지막으로 그가 축복하려고 합니다. 그의 유언적 축복이죠. 그 축복의 마지막 구절인 이십구 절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구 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하나님이 택하여 주시고 돕는 이스라엘 그 백성이 얼마나 행복한 민족인지, 또 그분의 삶을 통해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외면하지 않고 그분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모세는 마지막 그의 온 힘을 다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모세의 마지막 축복을 듣는 제가 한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여호수아의 마음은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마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겠죠. 먼저는 이제 모세의 그 메시지들을 이제는 더 이상 들을 수 없음에 대한 안타까움. 네. 그리고 모세를 향한 기대와 역할을 이제 자신에게 바랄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부담도 아마 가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자신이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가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그 모세의 축복의 그 메시지들을 그대로 이어가야겠다는 책임, 그런 마음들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모세의 축복을 이제 여호수아가 듣는 내내 여호수아도 동일한 마음으로 이스라엘 공동체를 축복하고 있지 않았을까? 이건 저의 생각입니다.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이제 뭐라고 했죠? 여호수아의 축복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모세의 축복이라고 하지 않고 여호수아의 축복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이제 그 한숲교회 한숲 공동체를 생각하면 이제 목사님이 모세의 같은 역할을 해주시고 계시고, 아, 저는 어쩌면 그 밑에 이제 여호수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왜 웃으시죠? <laughs> 한 공동체를 이끌어 올 때에 특별히 저는 이제 다음 세대와 그 땅들을 더 많이 밟아야 되고 또 섬겨야 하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으로만 보면 특별히 또 이 본문이 저희들이 하나님 나라 큐티로 따라오고 있는 지난주 본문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여호수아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설교를 하니까 여호수아의 축복이라고 <laughs> 제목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지난 육 개월 동안의 감사 그리고 앞으로의 축복을 제 나름대로 정리해서 전하려고 합니다. 아주 짧게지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나라 큐티를 통한 말씀 공동체로 잡아감에 대한 감사입니다.
어쩌면 교회의 물리적 공간을 넘어 우리의 일상의 자리에서 말씀을 한 공동체가 바라보고 소통한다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 큐티, 특별히 큐티를 할 때에 이곳 건물이 아닌 또 다른 온라인 공간 안에서 또 말씀을 함께 바라보며 그곳에서 우리의 고백을 함께 나누고 소통함은 아주 큰 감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렇게 앞으로 하나님 나라 큐티를 통해 말씀을 먹고 또 말씀을 나눔을 하는 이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함이 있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먹을 때 우리는 그 말씀을 먹고 자라갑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 줄 것이고 세상과 다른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새로운 터 안에서의 역동에 대한 감사입니다. 제가 한번 되돌아보니까요, 한숲이 새롭게 터를 편성하고 시작한 것이 여러분 얼마나 된 것 같으십니까? 이제 일 년 됐습니다. 저희가, 제가 이제 그 연혁을 보니까 유월 십이일, 작년 유월 십이일에 터 모임을 새롭게 이제 편성해서 시작을 했더라고요. 근데 터 모임 안에서 또 삶을 나눌 수 있고 또 작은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더욱 가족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가족이란 시간이 지나갈수록 갈등도 생기고 또 어려움이 생기기도 할 것입니다. 서로를 조율하는 시간들이 더 많이 필요하겠지요. 하지만 우리의 가족됨이 서로를 더 알아가고 그래서 서로를 더 존중하고 섬기는 참된 하나님이 허락하신 성령 안에서의 가족됨을 경험하는 그 감사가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다시 한 번 더 그 터 모임을 여러분 축복합니다. 터 안에서의 말씀의 나눔, 또 삶의 나눔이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삶을 조율하고 세상 안에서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삶의 힘과 응원을 하는 자리, 하나님과 동행함이 무엇인지를 알아가는 터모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세 번째는요, 새 가족을 보내주심에 대한 감사가 있습니다. 올 한해 하나님은 청년들 그리고 그 한 가정을 새 가족으로 한숲에 보내주셨죠.
참 큰 감사라는 생각이 듭니다. 새가족이 온 터 모임 안에 또 새로운 이제 또 역동도 일어나고 있는 것들을 보는데요. 한 가정 안에서 한 자녀가 태어나도 우리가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잖아요. 그것과 같은 감사가 올해 한 해 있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축복하는 건 건강한 공동체는 생명을 낳는 공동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각 터에서 생명을 낳고 또한 그 생명이 자라감을 보고 하나님의 마음을 계속 알아가는 새롭게 생명을 낳는 공동체가 되기를 여러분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번째는요, 다음 세대들을 지켜주시고 또 인도해 주심에 대한 감사입니다. 이제 유치부부터 초등부 또 중고등부, 청년부까지 여러분 저희 교회는 각 부서의 사역자들 또 섬김이들이 다 있습니다. 그게 참 감사합니다. 방학 때의 또 사역들 그리고 매주일 사역들이 또 이어질 수 있는 것 또한 저는 참 감사합니다. 다음 세대들을 향한 문화를 세워가고 함께 사역할 수 있음도 참 감사합니다. 그 모든 감사에 감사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특별히 모든 감사에는 성도들의 여러분들의 또 비전 헌금, 또 그리고 섬김, 그리고 각 부서에서의 다음 세대들을 섬기고자 하는 성도들의 마음이 모여서 저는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게 저는 아, 지금 이제 오늘 온가족 예배잖아요. 아, 우리 다음 세대들을 축복하고 또 권면합니다. 자, 우리 유치부부터 청년들 잘 들어주십시오. 뭐 제가 자주 하는 것도 아니니까. 아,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을 떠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살아가십시오. 지금 시대가 너무나 어렵고 힘든 시대이고 어, 여러분들에게는 이미 기울어진 운동장처럼 보여도 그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런 삶을 한숲은 계속 응원하며 기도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다짐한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음, 다섯 번째는요, 아, 선교의 길들을 열어주심에 대한 감사입니다. 음, 하나님은 한숲에 참 많은 선교사님들을 붙여주셨습니다. 어, 매달 저희가 선교사님들에게 후원하는 재정만 삼백만 원이 넘습니다. 그 재정들이 계속 흘러가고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한숲은 그동안 또한 단기 선교의 길들을 계속 열어주셨습니다. 카자흐스탄, 태국, 캄보디아, 일본, 그리고 이제는 팔월이면 남아공으로 우리 청년들이 단기 선교를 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는 알 수 없지만 한숲의 뿌리인 선교가 우리 자녀들에게도 스며들고 또한 그들의 섬김의 자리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음에 대한 감사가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축복하는 것은 앞으로 한숲이 더 많은 선교사님들과 연결되고 또한 그들을 마음을 다해 섬길 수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숲의 뿌리가 선교이기에 어, 특별히 선교뿐만이 아니라 단기 선교의 길들도 지속적으로 열리고 더 많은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다음 세대가, 세대가 될 수 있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여섯 번째는요, 음, 우리 김동희 목사님의 주일 설교를 들을 수 있음에 대한 감사입니다. 아, 제가 부교역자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 제가 이제 한 주의 설교를 선포하는 그 시간을 위해 목사님이 온 힘을 다해 준비하고 있는 걸 십 년 동안 목사님을 지켜본 저가 느낀다면 아마 성도 여러분들에게도 그 마음이 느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저는 이 감사 또한 놓치지 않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목사님의 삶을 더욱 축복해 주십시오. 목사님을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우리의 삶들을 깨우고 또 더 많은 이들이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여러분 축복해 주십시오. 이제 마지막입니다. 아주 짧게 하고 마치죠. 마지막으로 한숲 성도 여러분과 함께 있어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십 년 동안 한숲을 섬기면서 저 나름대로 한숲은 이런 교회다라는 정의가 있습니다. 한숲은 속도가 느린 교회입니다. 음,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 그것은 정확하게 놓치지 않고 가려고 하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색감이 아주 다채롭습니다. 그리고 자유롭죠. 그리고 서로를 존중하고 나아가려고 하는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를 여러분과 함께 섬기는 것이 저에게는 아주 큰 감사입니다.
그렇게 마지막으로 한숲의 온 가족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비록 늦은 속도로 가지만 세상의 속도를 거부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속도와 방향으로 나아가고 다양한 색감들을 내고 서로를 더욱 존중하는 공동체로, 그리고 다음 세대들에게 소망과 희망을 주는 공동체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 은혜가 있는 성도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네.